포항 영일만항 일대에 수중 로봇 등 해양 첨단 장비 개발과 시험 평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클러스터가 구축됩니다. 국내에서 처음 시도되는 것으로 지역 해양산업 경쟁력이 한 단계 도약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보도에 이규설 기자입니다.
해저에서 고압으로 물을 쏴 땅을 파고 케이블을 매설할 수 있는 우리티. 마치 포크레인처럼 깊은 바닷속에서 암반을 파헤쳐 파이프라인을 설치할 수 있는 수중 로봇 우리알도 개발됐습니다. 이미 동해바다 100m 해저에서 성능을 검증받았습니다.
또한 매설 속도는 우리가 당초 계획했던 2km/h를 초과하는 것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이 수중 건설 로봇들은 지난해 6월 포항 영일만항에 들어선 수중 건설 로봇 복합 실증센터에서 개발됐습니다. 각종 해양 관측 업무를 수행할 수 있는 한국형 수중 드론도 경상북도 주도 아래 개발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수중 로봇과 수중 드론을 싣고 먼 바다로 나가 성능을 시험할 수 있는 3,000톤짜리 해양기술 시험평가선 도입도 확정됐습니다. 평가선은 영일만 신항에 정박할 예정인데 이미 예산 확보를 마쳤습니다.
전용 선박이 아주 정밀한 시험 평가를 수행함으로써 우리가 개발하고자 하는 장비나 로봇의 성능을 엄밀하게 평가를 해서 향후에 아주 신뢰도 있는 연구 결과를 도출할 수 있게 도와주는.
여기에다 포항 영일만 3일반 산업단지에는 오는 2021년까지 실제 바다에서 시험한 자료를 계량화해 분석하는 시험평가원도 건립됩니다. 이렇게 되면 포항 영일만항 일대에 로봇 등 해양장비 개발과 시험평가를 동시에 할 수 있는 테스트 베드가 구축되는 겁니다. 수중 로봇과 드론은 세계적인 첨단 기술로 산업화 가능성이 매우 높아 관련 생산업체와 연구기관이 포항에 둥지를 트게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프로젝트가 모두 완성되면 포항 영일만항 일대가 해양 신기술 연구 개발에 새로운 거점으로 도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엠비씨뉴스 이규설입니다.